제가 이쪽으로 오게 된 이유, 저도 태국이라는 나라를 처음 와봤습니다. 해외라는 곳은 가본 곳은 캄보디아 3일 가봤고요. 그 다음 중국 경유한다고 중국 한번 가봤고요. 공항까지만. <laughs> 그리고 베트남입니다. 베트남은 약 9년을 살았죠. 어떻게 말도 안 되고 언어도 안 통하고 길도 모르는데 어떻게 지냈냐. 세 번 제가 사기를 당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거기서 통역사하고 친해져 가지고 이제 그 통역사한테 모든 사실을 하나씩 하나씩 듣게 됐죠. 내가 갈 때마다 그 친구한테 술 사 먹이고 밥 사 먹이고 자기 애들 과자값 용돈 챙겨주고 그랬죠. 직원이 무슨 죄겠습니까? 시킨 오너가 잘못이죠. 나쁜 놈이지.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잘해줬어요. 그랬더니만 술 한잔 먹을 때 그 사람이, 그 통역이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다 저렇다. 그러면서 제가 악이 받쳐서 뭐 대외적으로 하는 거 보면은 하는 것도 없는 것 같거든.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, 통역 친구한테 얘기를 했지. 내가 만약에 베트남에 여기 온다면은, 내가 이 업을 하려고 한다면 너 나 도와줄 수 있겠냐? 그게 시작이었습니다. 시작이었고 바로 일정 모두 취소해버리고, 어차피 돈 들어갔으니까 나 포기할게. 그냥 수업료 했다 생각할게. 그 사람들 원망도 안 했어요. 내가 병신짓 한 거니까. 고소고발 안 했습니다. 수업료 줬다 생각하고, 아, 이렇게 사기를 치는구나. 몸소 경험을 했으니까 좋은 공부했죠. 돈은 많이 깨지고 시간적으로 많이 깨먹었지만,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가게 처분했죠. 그리고 통장에 있는 거 이것저것 다 땡겼죠. 그래서 한국에서 2016년도 후반쯤일 겁니다. 그때 얼마였지? 얼마를 가지고 억 단위입니다. 뭐 1, 2억은 아니겠죠. 그걸 갖고 들어왔죠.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. 루트를 모르니까. 공안한테 뭘 줘야 된다. 마담 섭외부터 어떻게 하겠어, 모르면 당하는 겁니다.
처음 6개월 동안 몇 천만 원 눈탱이 맞았죠. 날려 먹었고요. 뭐든지 돈으로 배웠습니다. 그렇게 일을 시작하게 됐고요. 처음에는 지인들, 내 친구들, 후배들, 선배들, 친척들, 어우, 짭짤하더라고요. 그래도 재수가 좋았는지 그 사람들 모두 잘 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애기 놓고. 그러면서 이제 주변인들 소문이 나서 일을 시작하게 됐고요. 지금까지. 그러다가 이런 일 산전수전 다 겪었죠. 안 좋은 일도 겪고 기쁜 일 슬픈 일 많이 겪었죠. 그러면서 이제 현타가 오더라고. 몇 번 와요, 현타가. 그러다가 말이 또 삼천포로 셌는데 죄송합니다. 제가 이게 정리가 잘 안 돼. 얘기하다 보면은 삼천포로 자꾸 빠져. 아무튼 그렇게 일을 시작했고요. 그러다가 현타가 와서 다른 나라 가보자. 이제 베트남에 너무 머물게 되면은 계속 머리가 복잡할 것 같고 마음도 싱숭생숭하고 현타 올 것 같아서 차라리 이럴 바에 해외로 가보자. 다른 나라로 서식지를 옮겨가보자. 그러면서 만남 어플을 시작해서 거기서 여성을 만났죠. 알게 됐죠. 몇 명을 만났는지 대화를 나눴는지 모르겠습니다. 별의별 여성들 다 있었어요. 아시겠지만 외로운 사람들은 많이 했을 겁니다. 만남 어플을. 전부 워킹걸, 프리랜서, 뭐 그런 여성들, 마사지, 전부 냄비 파는 애들. 베트남도 똑같아요. 베트남 여성들도 똑같습니다. 거기도 돈만 주면 다 돼요. 이곳 태국도 마찬가지겠죠. 며칠 안 됐지만 이제 제가 한 9일 10일 됐나 모르겠는데 느낀 거, 이 나라도 돈이면 다 됩니다. 시골이라고 해서 뭐 좀 여성들이 좀 순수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곳 칸차나부리 여성을 컨택을 했고요. 방콕, 파타야, 치앙마이, 촌부리, 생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동네 그 여성들하고 대화를 많이 했었는데 그나마 순수할 것 같아서 이쪽을 컨택을 했는데 제 영상 태국 처음 거 보면은 여성 한 명 나올 겁니다. 빅시마트 가고 그 친구 그날 처음 봤어요. <laughs> 그 뒤로 못 봤습니다. 지금까지.
와우.
내가 여기 오게 되면 자기가 나를 뭐 도와주고 뭘 해주고 뭘 한다고 다 해주겠다고.
그래서 얘도 뭐 일을 하니까 이해는 하죠. 낮 시간대 일을 하니까. 그래도 저녁에는 연락을 온다든지 아니면 시시때때로 너 밥은 먹었냐, 뭐 했냐 메시지라도 보내줄 수 있을 텐데 연락도 없고요. 한마디로 낙동강 됐습니다. 유기견 됐어요. 그래도 오면은 얘랑 한 번씩 영상 찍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결론은 베트남에서는 늑대 새끼 소리 들었지만 여기 와서 완전 진짜 유기견 됐어요. 지금 들개도 아니야, 이거 유기견 됐어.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거 숙소를 한 달을 계약했었는데 그냥 포기하고 아까워서 내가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었는데 못 버티겠어요. 더 이상. 그랩으로 음식 시켜 먹는 것도 지겹고 나갈 데도 없고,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콰이강에 다녀갔는데 지금 여기 시간이 8시 반이거든요. 불 다 꺼졌습니다. 이런 동네예요. 여기서 뭘 하겠습니까? 제가 하나 믿고 왔죠. 병신처럼. 저 형님들은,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병신짓 하지 마세요. 에휴 씨, 서글퍼지네. 그래서 다음 주에 방콕으로 갑니다. <laughs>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는데 언어도 안 되는 놈이 여기서 버티기에는 너무 힘듭니다. 정말 자기를 도와줄 조력자가 없으면은 안 돼요. 맞다. 참, 이게 집으로 개 못 준다고 제가 또 만남 어플을 했어요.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려서 만남 어플을 했는데 이번엔 젠더야. <laughs> 트랜스젠더입니다. 젠더하고 이제 제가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. 여기는 여성들이 쭉 앉아있다. 여기 뭐 안 되는지 모르겠네. 뭐 씨, 글자를, 와, 또 많다. 가라오케인가? 아우, 밤에 안 나오니까 몰랐네요. 맞죠? 저 또 삼천포로 빠진 거죠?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젠더를 만나러 갈 거예요. 밑에까지 수술하네요. 따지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밑에까지 수술 완전 다 됐고요. 자기 말로는 아직까지 내가 확인 안 해봤는데 뭐 그래도 어찌됐든 만나보면 알겠죠. 제가 오늘 얘기를 했어요. 내가 만약 방콕 간다고 너한테 말을 하면 이곳까지 너 나 픽업 올 수 있겠냐, 데리러 올 수 있겠냐, 버스 타고. 나는 여기 말도 못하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.
너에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와줄 수 있겠냐? 알았다고 오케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려고 합니다. 어차피 이래 됐는 거 그냥 가보려고요. 가서 또 뭐 낙동강 되면 또 다른 데 찾아보고, 안 되면 또 다른 데 찾아보고. 내일이면 이제 젠더가 옵니다. 젠더가 오면은 온다고 말은 했는데 진짜 와야 오는 거겠죠. 오면은 그 친구를 만나서 방콕을 이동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